같아요. 엄마 아빠의 자식으로서 태어나서 이렇게 우리 7명을 만나서 이렇게 팀을 이루고 그 7명 덕분에 이렇게 수천
우는 거야, 우는 거야, 뭐야?
아, 모르겠어. 울려고 막 쉽지 않은데 멘트는 계속 하고 싶고. 오케이, 다시 할게요. 비록 우리 7명이 출생지도 부모님들도 다 다르지만 저는 진짜 축복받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스타쉽에 들어와서 부모님을 14명이나 가졌어요. 그리고 물론 내가 친형이 있지만 친형이 6명이나 더 생겼어요. 그리고 내 옆으로 이렇게 수많은 몬베베가 있다는 게 진짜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어요. 이 우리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이 관계를 진짜 가능한 오랫동안 끌고 싶어요. 영원이란 말이 정말 힘든다는 것도 알고 지속되기 힘든다는 것도 아는데 그렇잖아요. 아무리 어두워도 그 작은 빛이 되게 밝혀준다는 거, 긍정적인 생각만 하고 저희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몬스타엑스가 되겠습니다. 아, 이제 목소리가 좀